너 때문에 하루 종일 고민하지만 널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잘 모르겠어 난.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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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baby, baby, baby. 그 눈빛은 나 아찔하고 헷갈리게 해. 내 이성적인 감각들을 흩어지게 해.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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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razy, crazy, crazy. 마네킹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또 너랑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내 코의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내 말을 듣지 않죠. 덤덤덤덤덤덤덤 심장이 떨림도 날뛰는 기분도 맘대로 되지 않죠. 덤덤덤덤덤덤덤 덤덤 덤덤 덤덤덤덤 덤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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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덤. 낭만적인 영화를 난 꿈꿔왔지만 이 사랑은 내 손에 늘 땀을 쥐게 해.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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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make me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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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Hey. 마네킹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또 너랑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You need to feel it. That boy Michael Jackson bad. 난 너의 빌리 진이 아니야. Don't you leave me alone. 하지만 애매한 반응 널 원해 black or white. 포기 못해 나의 man in the mirror. Why you wanna cheat on me? 넌 너무 짓궂지. Boy you make me scream. 되게 왜 이러지? 하긴 너의 love 정말 never felt so good. 그건 아마 짜릿하다 못해 watching the thriller. 난 너에게서 헤어날 수 없나 봐. 미워도 싫지가 않잖아. 저 언니처럼 되고 싶은데 넌 자꾸 나를 귀엽다고 하는 걸까 왜? 로봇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어떡하지? 고장났나 봐. 숨 쉬는 방법도 다 까먹었어 나. 내 코의 표정도 팔다리 아름다운 내 말을 듣지 않죠. 덤덤덤덤덤덤덤 심장이 떨린다. 날뛰는 기분 down 맘대로 되지 않죠.
네, 레드벨벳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멋지게 또 무대를 장식해 주셨는데 우리 관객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야, 우리 레드벨벳 여러분들을 또 부산에서 보니까 더욱 예뻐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자, 우리 NC소프트 M팝 쇼케이스 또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일단 너무너무 영광이고 저희가 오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 네, 여러분 조심히 오다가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예. 다른 멤버분들은 어떠세요?
저도 이렇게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다행히 NC소프트에서 굉장히 준비를 잘 해주셔서 이렇게 미리 천막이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예.
<laughs>
또 더군다나
조이는 어때요?
네, 이게 지금까지 없었던 특별한 쇼케이스 무대라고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특별한 무대에 저희가 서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웬디 씨는요?
또 더구나 저 영광스럽게 또 윤상 선배님이 써주신 곡을 저희 슬기가 또 같이 부를 수 있어서 정말 더욱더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윤상 프로듀서님께서도 슬기 씨 칭찬을 그렇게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너무 곡이 너무 좋고 또 칭찬도 해주시니까 그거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자, 그 곡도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여러분들께 최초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우리 레드벨벳 여러분들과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것보다 이분들의 무대를 더 만나보는 게 더 좋겠죠? 네! 자, 다음 곡 어떤 곡 들려주실 건가요?
네, 다음 곡은 저희 수록곡이었던 Fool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필요합니다.
여러분 Fool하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뭔가 잘 될 것만 같은 걸 눈빛이 통해 대화도 통해 잘 어울려. 그래 이건 틀림없어. 마치 생일 전날 밤처럼 떨리던 느낌 연애 세포가 깨어났어. 그래서 난 이상해 괜히 뒤척이고 잠이 안 와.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나 왜 또 이러니 혼자 배시시 왜또 발걸음이 혼자 춤추니 나 혼자 시소를 탄 것처럼 신나해. 혼자만의 세상 속에 빠져있네. 꿈일 거야 내가 버리고 지가. 뭔가 잘못한 것만 아니 이럴 리가 없어. 안돼 맘대로 안돼 내 생각에. 그런데 또 이상해. 네 전화에 또 웃고 있어. 너무 깊이 빠졌나봐. Yeah, yeah. 나 왜 또 이러니 혼자 배시시. 나 왜 두 볼이 온통 핑크빛. 나 혼자 시소를 탄 것처럼 신나해. 혼자만의 세상 속에 빠져있네. 꿈일 거야 내가 버리고 지가. 또 좋아하다가 또 망설이다가 바보처럼 반복해. 네가 내 맘을 어지러웠잖아. Yeah, yeah, yeah. 나 왜 또 이러니 혼자 배시시. 왜 또 발걸음이 혼자 춤추니. 나 혼자 시소를 탄 것처럼 신나해. 혼자만의 세상 속에 빠져있네. 꿈일 거야 내가 버리고 지가. 근데 너도 왠지 이상해. 나를 또 보지 자꾸만 웃지 꼭 나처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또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될 텐데요. 여러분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오, 맞았어요. 다음 곡은 러시안 룰렛이에요.
아, 유치원 선생님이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바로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게요.
날카로운 둘러싼 내 깃대 속에 점점 더 깊은 hush 맘을 겨눠 이제 여긴 온통 어두운 밤하늘색 그림자조차 길을 잃게 해. Oh, 너는 so love this game 쉽게 즐기는 가벼움일 뿐이라고. 너 이렇게 못된 얘기로 자꾸 피해가려고만 하니 왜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heartbeat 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껴는 Russian roulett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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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될 거야. 넌 달콤한 너의 Russian roulette. 반짝인 햇빛 더 이상 외면하지 못해. 버티는 내가 푸푸 push 파고들어 이제 네 맘 온통 내 모습 채워지게 꿈꿀 때조차 나를 찾게 돼. Oh, 아직 난 love is game 내게 말해도 흔들려 네 목소리도 장난스레 스친 눈빛 너머로 어쩔 줄 모르는 네 모습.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heartbeat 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껴는 Russian roulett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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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될 거야. 넌 달콤한 너의 Russian roulette. 이토록 깊은 꿈이 넌 처음일걸. 내 맘이 이 밤이 아른거리는 게 we can't control. 커지는 삐삐삐 빨라지는데 터질 듯한 heartbeat 키는 내가 줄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끄는 Russian roulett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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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심장 빼낼 수도 없게 바뀌어 네 심장 더 깊은 곳 달콤한 너의 Russian roulette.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heartbeat.
네, 레드벨벳의 러시안 룰렛의 무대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 좋으세요? 우리 레드벨벳 네 분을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아까 저쪽에서는 언니 예쁘 난리 났는데 좋으시죠? 춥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저는 뒤에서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도 크게 소리를 지르시다 보니까 오랜만에 군부대 공연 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었는데요. 자, 이제 안타깝지만 엠팝 프로젝트의 발라드곡 한 곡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까 살짝 말씀드렸지만 슬기 씨의 솔로곡이라고 들었어요. 늘 멤버들과 함께 하다가 이제 혼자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이게 혼자 무대에 서면은 굉장히 옆에가 너무 허전하고 그래서 굉장히 더 떨리더라고요.
네.
더군다나 이 노래는 처음 이 자리에서 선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대도 많이 되면서 긴장도 많이 됩니다.
예, 예. 아, 혹시 저 조이 씨 들어보셨어요?
저는 슬기 언니랑 같은 방을 쓰는데요.
네, 룸메이트시구나.
그래서 슬기 언니가 이 노래를 연습하는 걸 들었습니다. 되게 좋아요.
굉장히 좋고요.
네, 기대해 주세요.
혹시 노래가 너무 좋아서 나도 한번 좀 불러보고 싶다라는 욕심은 내본 적 없었나요?
욕심보다는 그냥 너무 뿌듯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슬기 언니의 보컬이 이런 목소리도 있구나를 이제 사람들이 알아주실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뿌듯했고,
네, 그래서 제가 옆에서 더 이렇게 부르라고 하고.
더 부르라 그러고 응원해 주구나.
네. <laughs> 네.
아니, 그러면은 우리 주연 씨랑 웬디 씨는 우리 슬기 씨 이제 또 솔로곡을 하셔야 되잖아요. 어떠세요?
지금 아침부터 계속 슬기가 며칠 전부터 솔직히 지금 긴장을 많이 했는데 유독 오늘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도 엄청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여기까지 심장 소리가 전 느껴집니다.
아, 심장 소리가 느껴지나요?
근데 멤버들이 없지 않고 저희는 뒤에서 계속 슬기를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함께 있을 거니까 떨지 말고 잘 할 거라 믿습니다.
<laughs> 예. 네. 떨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아이린 씨도 응원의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저희는 뒤에 있을 거지만 여러분들이 앞에 계시니까 저희 슬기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우리 레드벨벳 세 분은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고요. 슬기 씨의 이 신곡 제목이 어떻게 되죠?
네, 그대는 그렇게.
그대는 그렇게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전부터 윤상 프로듀서님이랑 작업을 같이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노래를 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이고요. 영화 속 한 장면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곡인데 최선을 다해서 그 느낌을 살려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고 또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영광입니다. NC소프트와 레드벨벳이 함께하는 엠팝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언제쯤이면 다시 오려나 피우지도 못한 착한 꽃 밤하늘의 별 허락된 시간이 그대를 지워가네 운명을 거스르죠. 끝없이 달려보아도 꽃잎은 소리 없이 붉게 물드는 바람에 흩어지네. 그댄 그렇게.
네, 슬기 씨의 노래 첫 공개였었습니다. 그대는 그렇게. 아, 정말 저 뒤에서 들어봤는데 뭔가 굉장히 좀 뭉클하기도 하면서 예.
노래 굉장히 좋죠. 네.
우리 슬기 씨는 이제 첫 공개였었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일단 저는 이렇게 처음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자리가 굉장히 영광스럽고 특히 윤상 선배님이랑 같이 작업을 너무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곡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엠팝 쇼케이스가 네이버 V앱을 통해서 생중계되고 있는데 이걸 또 전 세계 많은 팬 여러분들 보시면서 슬기 씨의 목소리가 너무 좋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들이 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혹시 이 노래를 또 더 듣고 싶은데 음원 발매 혹시 하냐는 질문도 있었거든요.
네.
음원 발매를 합니다.
하나요?
네, 음원 발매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도 앞으로 우리 또 슬기 씨의 음원이 또 발매가 되면 또 많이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오늘 좋은 무대 보여주신 슬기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